탄핵 무효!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탄핵 무효! 무죄 석방! 즉각 복귀! 박근혜
대통령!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네, 쉽죠? 이번에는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이렇게 연속해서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세요. 자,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로 갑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청와대, 한번 청와대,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무죄 석방!
무죄 석방!
즉각 복귀!
즉각 복귀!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한번 청와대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 추우면 화장실에 자주 가고 싶죠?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궁금해요? 안 궁금해요? 아이, 안 궁금한 것 같아. 안 가르쳐줄래. 궁금하시죠? 에, 겨, 경찰이 화장실이 가까워가지고 따로 준비 안 했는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제 손가락, 제 손가락 보지 마시고 여기 발에 올라가시면 좌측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깨끗한 화장실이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 거기 이용하시고 어, 발 동동 구르고 길 차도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오늘 구미 집회를 위해서 또 세 분의 애국 공연자들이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 다시 한번 박근혜 구호송하고 먼저 애국민요 가수 무궁화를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 주세요. 자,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탄핵무효!
탄핵 무효!
탄핵무효!
탄핵 무효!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다시 한번 박근혜. 탄핵무효!
탄핵 무효!
무죄석방!
무죄석방!
즉각 복귀!
즉각 복귀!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다시 한번 청와대, 다시 한번 박근혜, 다시 한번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탄핵무효!
탄핵 무효!
무죄석방!
무죄석방!
즉각 복귀!
즉각 복귀!
네, 애국민요 가수 무궁화를 모시겠습니다.